장도빨 리뷰 기가 oilless 에어콤프레샤입니다. 영상 끝 부분에 이 제품 증정 이벤트 있으니 참여해주세요. 에어콤프레샤가 생각보다 비쌉니다. 가성비 좋은 기가는 십만 원 되면 이거 살 수 있습니다. 세 가지 버전이 있는데 가장 작은 녀석입니다. 일단 이 녀석은 전문가용 산업 현장에선 안 맞고요. 적절한 사람들은 작업은 하고 싶은데 큰 콤프레샤는 부담스러운 초보자에게 좋을 것 같네요. 소규모 공방이나 가정용 디아이와이 하는 분들이 하나 갖추면 딱 적당해 보입니다. 무게가 가볍고 트렁크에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현장 출장 가는 분들이 서브로 하나쯤 갖추어도 괜찮을 듯합니다. 일단 오일을 안 써도 돼서 관리하고 사용하기는 진짜 편합니다. 간단한 사용법 알려드릴 수 있는 영상 준비했습니다.
먼저 여기에 에어호스를 끼면 됩니다. 에어호스를 끼든지 뭐 전원을 먼저 껴도 되고, 일단 이게 지금 에어를 막아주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상태로 끼시면 안 되고 닫아서 껴야 되고, 에어 압을 막아줘야 되니까 여기를 넣어서 끼고 빼면 끝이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, 이 에어호스가 있으면은 에어호스 대고 한 손으로도 할 수 있어요. 넣어서 끼고 빼. 아. <laughs> 에어호스가 있으면 이렇게 넣어서 끼고 넣고 빼요. 안 됐네. 다시 제대로. 네, 이렇게 뺄 때도 그냥 뺄 때도 그냥 이렇게 넣으면 밀면 끝. 넣을 때도 최대한 이렇게 대고 그냥 밀고 쭉 넣고, 네, 잡아 당기면 끝. 이 상태면 이제 연결 끝난 거고, 네, 이렇게 그냥 연결한 상태에서 전원 그냥 꼽았고요. 이거 당기면 그냥 공기가 찹니다. 해볼게요. 하죠. 이건 게이지가 올라가고 몇 초 안 돼서 금방 게이지가 찼죠 지금. 아, 이것만 이제 해제해주고 바로 쓰면 됩니다. oilless는 진짜 쉽죠. 해주고 공기가 나오고 보시면 에어건 연결돼 있어요.
방금 촬영용으로 딱 한 번 사용한 이 제품 증정 이벤트 합니다. 구독 후 이벤트 참여한다는 댓글을 달아주시고 고정 댓글에 적혀있는 메일로 연락처를 기재해 신청 보내주세요. 제품을 받았다는 인증 영상 한 개는 필수로 보내주셔야만 합니다.
장발 장이는 도구발 장발 자 스펙만 좋은 도구 No no 나에게 맞는 도구 Oh yes. 도구를 알면 작업이 편해져. 인생도 쉬워져. 장발 장이는 도구 장도빨 장이는 도구빨. 작업은 편하게 마무린 빠르게.